삼성전자가 지난 이십오일 bespoke 에이아이 가전을 소개하는 서남아 테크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삼성은 에이아이를 활용해 숙면 환경을 자동으로 조절하고 세탁물도 알아서 판단하고 심지어 에너지 절약까지 에이아이가 알아서 해주는 진짜 스마트홈의 모습을 시연했죠. 반응은 당연히 열광이었고 삼성은 이미 북미와 유럽을 시작으로 이번에 서남아까지 시장 확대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가전의 글로벌 주도권을 완전히 잡고 있다는 얘기죠. 이건 그냥 가전 얘기가 아닙니다. 에이아이 스마트 기술이 우리 투자 시장을 완전히 뒤흔들고 있고, 그리고 그 안에서 말도 안 되게 돈이 몰리고 있는 핵심 테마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네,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들은 왜 주식을 하고 계시나요? 돈이 너무 많아서? 아니면 시간이 많아서? 그게 아니라 여러분이나 저나 똑같은 이유로 이 주식시장에 남아있는 건데, 바로 경제적 자유, 이 달콤한 말을 실현시키기 위해서죠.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위한 첫걸음이 될 것이고, 이 폭풍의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생존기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존에 해왔던 투자 방법으로는 이 주식시장에서 절대 큰 돈을 만질 수 없는 정확한 이유와 수많은 전문가들, 주식 유튜버들이 알고 있으면서도 절대 시청자들에게 알려주지 않는 역대 최대의 수익을 손에 쥘 수 있는 신개념 투자 방식까지 모두 알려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그 어느 것 하나도 놓칠 게 없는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요즘 세계는 급격한 변화의 물결 속에 있죠. 미래 에너지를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환경 문제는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가, 이런 질문들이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현재 자리 잡고 있는데, 저 역시 투자자로서 또 한 사람의 시민으로서 이런 고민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제가 시민으로서든 투자자로서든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 전 세계의 미래 먹거리가 걸린 내용이라 단순한 급등 섹터는 아니에요. 대신 향후 오 년, 십 년, 막 이십 년 이렇게 계속 계속 커질 테마예요. 이게 뭐냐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 바로 에스엠알이죠. 이제는 낯설진 않지만 과연 현실이 될까라는 의문을 가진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제가 하나의 예시를 들어볼게요. 여러분 혹시 영화 아이언맨을 아시나요? 주인공 토니 스타크가 가슴에 단 작은 에너지, 바로 아크리액터, 이 작은 장치 하나로 아이언맨은 세계 어디든 날아다니고 무기도 막아내고 도시 하나를 살리는 에너지를 만들죠. 사실상 이 에스엠알이 아크리액터와 비슷한 개념이에요. 거대한 원전 설비는 아니고 비록 손바닥만 하지도 않지만 매우 작고 안전한 원자로 이게 현실에서 현재 가능해진 거죠. 그리고 전 세계가 현재 여기에 주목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이 처음 세상에 나왔을 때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처음엔 다들 의심했어요. 문자가 무료라고? 인터넷 잘못 키면 큰일 난다. 와이파이? 무료 인터넷? 에이, 말도 안 돼.
이런 반응들이 대부분이었는데, 하지만 불과 지금 몇 년 사이에 스마트폰은 전 세계인의 필수품이 되었죠. 지금은 스마트폰 없이 살아가는 게 상상조차 어려운 시대가 된 거예요. 이제 에스엠알도 똑같아요. 공장 부지도 필요 없고 바닷가에 지을 이유도 없어요. 그 거대한 원전이 터질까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후쿠시마 지진과 해일처럼 누출할 일도 없습니다. 지금은 낯설고 비현실적으로 느낄 수 있지만 향후 일, 이 년 안에 우리의 일상 속에 깊숙이 파고들 기술이죠. 그만큼 파급력과 가능성, 그리고 시장 가치가 어마어마한 분야라는 거예요. 이 에스엠알, 즉 소형 모듈형 원자로는 기존의 대형 원전과 비교를 해보면 차이점이 뚜렷하죠. 대형 원전은 수 기가와트급의 전력을 생산하지만 건설 비용이 수조 원에 달해요. 건설 기간도 십 년 가까이 걸리는 거죠. 게다가 사고가 났을 땐 그 피해 규모는 상상하기가 어렵죠. 반면 에스엠알은 삼백 메가와트 이하의 출력을 가진 소형 원자죠. 필요한 지역에만 모듈식으로 설치를 할 수 있고 마치 레고 블록으로 조립하듯 필요한 만큼 설치하고 확장도 가능한 거예요. 뭐 당연한 얘기지만 기술적으로도 엄청 뛰어나요. 이 에스엠알은 자연냉각 시스템을 통해서 외부 전력 없이도 안전하게 원자로를 식힐 수 있습니다. 즉 후쿠시마 사고처럼 정전이 발생해도 meltdown이 일어날 확률이 극히 낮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주목받는 이유는 바로 실생활 속 적용 가능성인데, 기존 원전은 도시 외곽이나 바닷가처럼 대규모 부지가 필요한 반면 에스엠알은 도심 근처, 군사기지, 섬, 오지 등 다양한 곳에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엔 조선업과 에스엠알의 결합이 현실화가 되고 있죠. 선박에 에스엠알을 탑재해서 원거리 항해 중에도 전력 자립이 가능하게 하는 에스엠알 추진선 기술이 개발되고 있고, 이건 단순한 상상도 아니에요. 이미 미국이나 프랑스, 러시아는 군사 목적과 극지 해양용으로 이러한 소형 원자로 탑재 선박을 개발 중이고, 한국 역시 선박용 에스엠알 연구가 활발히 이뤄지고 있는 거죠. 앞으로 해상물류, 또 군사안보, 해양 지원 탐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에스엠알 기반 선박이 필요한 인프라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여기에 더해서 에이아이 산업의 급부상으로 데이터 센터로 인한 전력 수요가 폭증하고 있는 상황에서 에스엠알은 데이터 센터 전용으로 전원으로도 가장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지금 현재 이 순간에도 세계 각국은 에스엠알 인프라 확장을 위해 엄청난 연구개발을 쏟아붓고 있고, 국내에서도 이미 스말트 아이에스엠알이라는 이름으로 실증 및 표준 설계가 진행 중이에요. 신한자산운용은 미국 원전 value chain 전반에 집중 투자를 선언했고, 에스오엘 미국 원자력 에스엠알 이티에프를 신규 상장하겠다고 발표를 했죠. 그런데도 아직 왜 주식시장은 조용할까요? 지금은 온통 에이아이에 쏠려 있죠. 모든 자금이 엔비디아나 반도체, 데이터 기업에 몰리고 있는데, 그 이면에서는 에이아이 테마에 맞춰 데이터 센터의 막대한 전력량에 초점을 두고 조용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바로 에스엠알 관련 기업들의 매집 움직임이죠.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이 흐름을 읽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에이아이가 과열된 사이클이고 다음 먹거리를 선점해야 될 시기죠. 그게 바로 에스엠알인 거고. 근데 여기서 질문, 왜 지금일까요? 답은 간단하죠. 지금은 기술의 상용화 바로 직전 골든타임이기 때문이에요. 이미 정책 지원은 시작됐고 미국이나 유럽, 중동 국가들이 대규모 수주 계약을 맺기 시작했죠. 한국 역시 두산 에너빌리티 중심으로 본격적인 에스엠알 수주 경쟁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아직 이 흐름을 모르고 있어요. 아니 사실 정말 소수의 애널리스트들만이 이 흐름을 눈치채고 있는데 잘 아시다시피 이럴 때가 가장 좋은 진입 타이밍이죠. 아직 언론에서도 본격적으로 다루기 전이고 예전 스마트폰이 세상을 바꾸기 직전 그 기술을 이해한 사람만이 큰 부를 얻었듯이 에스엠알 역시 지금이 세상을 바꾸기 직전의 그 순간이라는 겁니다. 그럼 에스엠알도 좋고 유망하고 최고의 미래 산업인 거 알겠다. 그래서 어떤 종목이 좋은 건데 아무거나 투자하면 되냐 이런 생각 하실 텐데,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왔죠. 이제부터 여러분께 첨단 미래 산업의 주역, 이 에스엠알 관련된 유망 종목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많은 분들은 이미 다 올랐다고 말하지만 진실은 전혀 다르죠. 지금의 주가는 오히려 바닥인 거예요. 아직 실적 반영이 전혀 안 되었고 시장 참여자들도 극소수에 불과한 거죠. 첫 번째 종목으로는 두산 에너빌리티인데, 두산 에너빌리티는 한국 원전 산업의 핵심 기업이죠. 기존 대형 원전 기술력을 바탕으로 에스엠알 사업부에서 선도적으로 참여하고 있는데, 뉴스케일 파워와의 협력을 통해서 에스엠알 핵심 부품인 원자로 용기, 증기발생기, 열교환기 등을 현재 납품하고 있고, 미국이나 유럽, 중동 등 다양한 수출 시장에서 수주가 본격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미 약 사천억 원 규모의 에스엠알 부품 수주를 체결했고, 앞으로 이라크, 체크, 루마니아 등의 수요 확대가 예상되는 거죠. 주가도 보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만 오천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 한때 한 이만 육천 원까지 상승했다가 현재는 에스엠알 이티에프 승인 발표 후에 삼만 원 후반까지 올라서 횡보 중인 거예요. 그러나 이는 잠시 숨고르기일 뿐이고 다음 상승을 위한 준비 구간으로 해석이 되죠. 그리고 두 번째는 뉴스케일 파워인데, 미국의 대표적인 에스엠알 전문 기업이죠. 세계 최초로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로부터 설계 인가를 받은 기업이고, 보이저 시리즈를 통해서 상업용 에스엠알을 건설에 착수한 상태입니다. 특히 이천삼십 년까지 미국 유타주에 있는 상업 가동을 목표로 하고 있고, 향후 미국 전체 전력 인프라 구조 개편의 중심에 설 것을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초 십 달러에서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 달러대까지 조정을 받았지만 최근 엄청난 반등세를 보이고 있으며 장기적으로 삼십에서 사십 달러 이상도 기대되는 흐름이죠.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와의 긴밀한 협력도 향후 동반 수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국내 투자자들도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될 종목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종목, 원전의 두뇌를 만든다는 슬로건을 가진 기업이죠.
이 종목은 아직까지 거의 아무도 모르는 기업이죠. 제가 정말 수많은 정보와 기관과의 접촉을 통해서 매집이 진행 중인 사실을 알아낸 이제서야 막 뜨기 시작한 상장 초기에 무서운 신인 종목인데요. 원전의 엠엠아이에스 계측 제어 시스템을 전문으로 개발하는 기술 기업이죠. 원전의 두뇌라고도 할 수 있는 영역으로 특히 에스엠알에서 가장 중요한 안정성을 담당하고 있는 만큼 더 정밀하고 빠른 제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기술은 필수 중에 필수입니다. 이 회사는 이미 신한울 삼, 사호기 프로젝트에 수백억 원 규모의 제어 시스템을 납품한 실적이 있죠. 그로 인해 한국수자원전력과 고리원자력 본부와의 연관이 있고 아이에스엠알에서도 주요 파트너로 참여 중이에요. 기술력은 세계 최고 수준이지만 소규모 기관의 매집으로 인해 아직까지 리포트도 없고 뉴스 기사 단 한 줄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삼 개월간의 주가를 보자면 뚜렷한 매집 흔적이 보이죠. 부득이하게 종목명을 가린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 차트를 보면 거래량이 반복적으로 증가하고 주가는 일정 범위에서 유지되며 기술적으로 바닥을 찍은 모습이죠. 자, 여러분, 미래 기술의 핵심 두뇌를 맡고 있는 아직까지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잠들어 있는 이 종목이 과연 얼마나 오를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열 배 정도? 한 스무 배? 아이폰이 세상에 출시한 후 일주일이 지났을 때까지 애플의 주가는 단돈 삼 달러였죠. 그리고 지금의 애플의 주가 이백 달러가 넘습니다. 단돈 백만 원만 투자했어도 육천육백만 원이라는 돈이 되었고 천만 원이었으면 육억 육천이라는 엄청난 거금을 거머쥘 수 있었다는 거죠. 저는 이 종목이 백 배 이상의 상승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을 해요. 앞으로 에스엠알 관련 수주가 본격화가 되고 시장이 이 기술의 핵심 가치를 깨달았을 때 이 종목은 단숨에 시장의 중심으로 떠오를 테니까요. 그리고 간혹 몇몇 구독자분들이 물어보세요. 왜 그렇게 좋은 거 너 혼자 먹지 나눠주려고 하냐? 네, 이거 혼자 못 먹습니다. 이런 종목은 기관이 이미 개입해 있고 들어올릴 세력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이 유입하면 절대 못 버텨요. 매수 타점이나 매도 목표가 설정, 정확한 진입 타이밍이 한 몸처럼 움직일 수 있는 기관의 움직임을 보여야만 목표가까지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영상에서 공개할 수가 없다는 거죠. 영상으로 공개하면 개인들이 아무 타점에 막 들어가서 자리 잡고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를 사칭해서 제 종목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돈을 받고 팔아먹는 그런 악질적인 사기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자세한 정보, 정확한 매수가와 분할 전략, 그리고 매도 목표가와 보유기간, 이런 정확한 내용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절대 문자나 디엠으로 연락하지 않으니 문자로 오는 건 사칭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반드시 정식적인 절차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무조건 무료이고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대신 제 사인을 정말 잘 따라와 주셔야 됩니다. 이 채널은 구독과 좋아요, 그것이면 전 충분합니다. 여러분, 이제는 결단이 필요한 시점이에요. 서울의 내 집 마련은 더 이상 불가능하고 출산율은 역대 최저, 국민연금도 언제까지 유지될지 모르는 불확실한 지금, 진짜 살아남기 위한 투자를 고민해야 될 때죠. 에스엠알은 미래 에너지의 표준이 될 거고, 그 과정에서 지금의 종목들은 상상도 못할 기회를 줄 것입니다. 제가 총대를 맨 거고 그 누구도 언급하지 않은 내용, 저는 여러분과 함께 경제적인 자유를 위해 발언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발걸음을 내디뎌야 될 시간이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그럼 빨간 펜이었습니다.